앞선 영상에서 이 평택과 이 고덕 신도시의 미래에 대해서 잘 한번 들어보셨습니까? 어, 들어보신 것처럼 여러분들 고덕 신도시 하면 뭐죠? 바로 삼성전자 아닙니까? 뭐 스케치 영상에서도 보셨겠지만 아마 많은 어, 유동인구를 보셨을 텐데 그게 끝이 아닙니다. 앞으로도 이 백이십만 평이라는 넓은 부지에 더욱더 많은 인구가 유입이 될 예정입니다. 자, 이런 많은 인구가 유입이 되는 그 고덕 신도시, 이런 삼성전자의 직접적인 어, 혜택을 누리는 곳이 있다라고 해서 제가 현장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네, 그래서 이 문구를 한번 보시면은 이제 입지를 나타내주는 글입니다. 이제 삼성 정문 앞 첫 자리에 서다. 자, 바로 삼성 메인게이트 바로 앞에 위치한 상품입니다. 입지부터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뭐 이미 준공 전이지만 많은 프랜차이즈들이 입점 확정이 된 것이 말해주는 것처럼 삼성전자 메인게이트 바로 앞에 코너에 위치를 하고 있는 상품입니다. 그래서 제가 뭐 상세한 설명을 드리는 것보다 직접 현장 관계자분을 모시고 여러분들께 좀 더 자세한 얘기 나눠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센트리마 모델하우스 현장에 와 있습니다. 아까 현장을 한번 보셨을 텐데 어, 이 모델하우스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이 센트리마에 대해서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해 주실 담당자분을 모셨습니다. 자, 바로 인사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센트리마 홍보 담당자 김선영 팀장입니다.
네, 어, 요즘에 보니까 이 센트리마가 굉장한 지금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보시는 분들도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몇 가지만 좀 질문을 한번 좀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어, 또 고덕 신도시 하면은 바로 또 삼성 아니겠습니까? 또 저희 센트리마 현장이 또 삼성의 출입구 바로 앞에 있는데, 그럼 먼저 삼성에 대해서 제가 한번 좀 여쭤보겠습니다. 이 평택 삼성 반도체 투자 규모와 유입 인구가 한 어떻게 되죠?
네, 삼성은 어, 평택 캠퍼스의 축구장 사백 배보다도 훨씬 큰 백이십만 평 부지에 세계 최대 반도체 라인을 완성하고자 이미 백삼십 조를 투자 진행하고 있는데요. 금년 사월 정부의 지원 아래 시스템 반도체 분야로, 분야에도 추가하기로 해서 백삼십삼 조를 투입하기로 확정함으로써 단군 이래 최대 최고의 역대급 투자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총 육 기 라인이 들어서게 되면 정직원이 육만 명, 협력 직원을 포함해서 유동인구가 약 사십만 명 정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일 기 라인은 이천십칠 년도에 가동 중이고요. 이 일 기 라인 뒤로 이 기 라인이 금년 말에 완공 예정인데 완공이 돼서 내년 이천이십 년 사월부터 본격적인 가동에 들어서게 됩니다. 반도체 공장 하나에 약 삼십조 원이 투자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인천국제공항 세 개를 짓는 비용과 맞먹습니다.
네, 아, 인천국제공항 세 개를 짓는 비용과 비슷하다고 하니까 그 규모가 정말 엄청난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이 고덕국제신도시에서도 특히나 이제 센트리마가 입지가 아주 좋다고 지금 소문이 나 있습니다. 네. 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 센트리마가 들어서는 자리를 한번 보시죠. 바로 여기입니다. 삼성전자 메인 출입구 횡단보도와 직결되는 유일한 빌딩이 바로 저희 센트리마뿐입니다. 고덕국제 신도시는 삼성을 완벽히 지원하기 위해서 만든 계획도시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저렇게 쏟아져 나오는 삼성 직원들과 협력업체 종사자들을 위한 먹고 마시고 잠자고 놀 수 있는 모든 완벽한 인프라를 삼성과 제일 가까이에서 지원할 수 있는 빌딩은 바로 센트리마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팔 차선 삼 면 대로변의 탁 트인 시야는 광고 효과로 인해서 매출이 자연스럽게 높아지기 때문이죠.
네, 아, 역시나 제가 뭐 봤던 입지만큼 다시 이제 말씀으로 들어도 굉장히 입지가 좋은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뭐 입지에 대해서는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좀 해주셨으니까 이 센트리마에 대해서 간략한 개요와 또 분양하고 있는 상품이 어떤 상품이 있는지 좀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센트리마는 대지 면적이 구백 평에 두 개 동이 들어서는데요. 여기 코너 자리 센트리마 퍼스트 원은 지하 오 층부터 지상 구 층으로 사 층까지는 상가, 오 층부터 구 층까지는 삼성 협력업체들을 위한 섹션 오피스 이십오 실과 상가 이십칠 호실이 들어섭니다. 현재 워낙 인기가 좋다 보니까 롯데리아와 지에스 편의점, 치과 등이 임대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층에는 기업은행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퍼스트 원 바로 옆에는 퍼스트 투 빌딩이 있습니다. 여기는 지하 오 층부터 지상 십일 층 건물인데요. 사 층까지는 상가로 되어 있고 오 층부터 십일 층까지는 오피스텔이 백칠십 실이 들어섭니다. 오피스텔은 롱 베이스를 기반으로 전 세대가 복층이고 베란다 특화 설계를 적용해서 공간 활용도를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적의 소액 투자 상품으로 추천드립니다. 오피스텔은 삼성의 기숙사가 없기 때문에 대체 상품으로 워낙 인기가 좋아서 어, 마감 임박 중에 있습니다. 요약하면 센트리마는 오피스텔 백칠십 실, 오피스 이십오 실, 상가 구십오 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투자 규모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준공 후에 이 층과 삼 층에 두 건물을 하나로 연결하는 브릿지를 만들어서 빌딩 이용자들의 편익을 더욱 높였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지금 보시는 이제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꼭 이것만큼은 어, 좀 숙지를 하셨으면 좋겠다, 꼭 이것만큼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있으시면은 한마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백문이 불여일견입니다. 우리 센트리마는 꼭 현장을 와서 보셔야만 확실한 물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메인 출입구가 어딘지, 동선이 어딘지를 꼭 체크하셔야 하고요. 상권의 흐름이 집중되는 곳을 항상 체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째도 입지, 둘째도 입지, 마지막 셋째도 입지인 것입니다. 이렇게 삼성의 강력한 백그라운드를 업고 있는 상권은 경기와 전혀 무관한 초대박 상권이라는 점과 요즘같이 초저금리 시대에 확실한 투자 상품으로 안성맞춤인 센트리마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기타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바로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특급 상권이라는 말 함부로 쓰지 마라. 눈부신 배후 수요라는 말 함부로 쓰지 마라. 이 모든 것을 품은 센트리마가 아니라면. 삼성타운 바로 앞 사십 미터 센트리마에서 성공을 시작하십시오. 삼성의 앞자리, 성공의 앞자리, 고덕국제신도시 센트리마.